안녕하십니까, BlackShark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 공부할 단기, 중기 관찰 종목 시간입니다. 자, 오늘은 세진중공업이라는 종목 한번 관찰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8월 19일 종가 7,900원입니다. BlackShark는 2021년 3월에 저가죠. 4,560원을 손절 라인으로 설정하겠습니다. BlackShark 제자님들은 세진중공업이라는 종목을 단기, 중기 손절 라인을 설정하셔갖고 스승에게 문자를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그 오바마 대통령 아시죠? 미국 44대 대통령이었던 버락 오바마 대통령이 하신 말씀 올려드릴게요. 인생을 돈벌이에만 집중하는 것은 야망의 빈곤을 보여주는 것이다. 당신 스스로에게 너무 적은 것을 요구하는 것이다. 야망을 가지고 더 큰 뜻을 이루고자 할 때야 비로소 진정한 자신의 잠재력을 실현할 수 있기 때문이다. 44대 미국 대통령이었던 오바마 대통령이 하신 말씀입니다. 참 야망을 갖는다는 게 참 어렵죠. 일본의 경영의 신이라고 불리우는 이나모리 가즈오라는 분이 이 자아와 이 진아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자아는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자아 실현, 그 한자입니다. 근데 이나모리 가즈오라는 분은 이 자아를 이기심이라고 말씀하셨고요. 이 진아는 이타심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여러분들이 돈을 벌고 싶고 여러분들이 주식이나 주식 매매를 통해서 돈을 벌고 싶어하는 것은 이기심의 발로겠죠. 그런데 더 큰 부를 추구하기 위해서는 이 자아를 뛰어넘는 이 진아의 필요성을 여러분은 느끼셔야 될 겁니다. 이나모리 가즈오라는 분이 쓴 리더가 되는 법에 나오는 문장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얘기거든요. 지금 오바마 대통령이 말씀하신 것처럼 인생을 돈벌이에만 집중하는 것은 야망의 빈곤을 보여주는 것이다. BlackShark BlackShark는 BlackShark 제자들에게 돈을 쫓지 말고 부를 추구해라 라는 말을 많이 강의합니다. 주식 매매나 주식 투자하면서 물론 돈을 벌어야겠지만 BlackShark 제자들은 돈보다 부를 추구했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은 이 대한민국이 금융 강국이 되기 위해서는 수많은, 다시 말해서 여러분들 그 예전에 IMF 때 압구정동 미꾸라지라는 윤광로 회장이었던 분이 있어요. 이런 사람들이 많이 나타나야 돼요. 그래야지 대한민국이 부국이, 금융 부국이 이 길로 갈 수 있을 거라고 BlackShark는 생각합니다. 물론 뭐 1, 200억 번 슈퍼개미도 좋지만 내 그 어떤 이 돈의 목적이 아닌 이 사회와 이 국가를 위한 이 큰 마인드로 부를 추구하고 이 대한민국 금융 이 발전에 일조하는 그런 우리 제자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늘 말씀드리는 것처럼 BlackShark가 늘 강의 중에 늘 말하는 것처럼 이 돈을 쫓지 말고 부를 추구했으면 좋겠습니다. 미군 해군 제독이었던 윌리엄 프레드릭 호시라는 분이 있었어요. 이분은 제2차 세계대전 때 미국 함대 사령관이었거든요. 이분이 하신 말씀을 끝으로 오늘 강의 마치겠습니다. 이 세상에 위대한 사람은 없다. 이 세상에 위대한 사람은 없다. 단지 평범한 사람들이 일어나 맞서는 위대한 도전이 있을 뿐이다. BlackShark블랙샤크 제자님들은 위대한 도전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돈을 쫓지 말고 부를 추구하고 대한민국을 금융 강국으로 이끄는 위대한 도전에 여러분들은 매진하고 정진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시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